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함께하는 새벽 말씀으로 시작하는 첫 시간입니다. 오늘도 함께하는 여러분들의 삶 위에, 가정 위에, 일터에 하나님의 크신 은총을 함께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8장 14절로 17절 말씀 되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여기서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시는 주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일찍이 앞전에 산상수훈 가르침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 권위를 보았습니다. 말씀에 가르치는 권위를 봤다는 것이죠. 이어 나병 환자를 고치시고 또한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오늘은 열병을 고치시는 주님이신 것을 봅니다. 따라서 이 시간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시는 그런 질병의 권세를 가진 주님이 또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 이러한 열병을 고친 이후에 많은 무리가 저녁에 모여 귀신 들린 자들이 고침을 받는 모습을 또한 봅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질병을 고치는 권세, 또한 그리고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따라서 오늘날 열병이라는 것은 열이 많이 나서 앓는 질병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안에 열병이 무엇이 또 있을까요? 우리의 죄성으로 인해서 열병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 화를 낸다든가 분냄을 갖는다든가 또한 이러한 혈기를 갖는다든가 이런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육체적인 질병인 열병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죄성에 의해서 열이 나는 이러한 잘못, 열로 인해서 화로 인해서 또한 혈기로 인해서 분냄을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질병을 고치는 권세도 있으시지만 말씀으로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을 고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아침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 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심령 안에 있는 죄성을 말씀으로 녹이고 성령으로 녹이고 그래서 우리가 거듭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따라서 이 시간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새롭게 만들어지는 우리의 죄성이 놓아짐으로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기를 그렇게 말씀을 통해서 또한 이렇게 묵상하고 기도함으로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이 아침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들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그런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말씀을 마음에 담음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의 화가 다스려지고 우리의 혈기가 다스려지고 우리의 분냄이 다스려짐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만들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길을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